자, 저희는 식사를 하러 이동 중입니다. 자, 사우나를 깨끗하게 하고 commentary는 하지 말고 그냥 찍기만 할까?
밥 먹고 한 바퀴 더?
<laughs> 야, 네가 가는 거지? <laughs> 네가 선행서. 자, 저희는 달의 횟집으로. 아, 여긴가? 응. 어이구, 뭐 글이 이빨 붙어있네. S웍스 자전거가 있네. 차.
아이고. 8명이죠?
자, 형님, 이거 되게 멋진 데를 골랐네. 자, 저희는 깨끗하게 씻고 맛있는 걸 먹으러 왔습니다.
아주 아주 깨끗하게 씻고.
크크크크.